사주기초풀이 신약사주. 사주가 신약하게 되면 무엇이든 모든 면에서 약하게 됩니다. 건강, 가정, 사회, 재물, 직업 등 모든 부분에서 허약하게 됩니다. 사주는 모름지기 파워가 있어야 합니다. 사주팔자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기축년, 경오월, 을미일, 기묘시, 을목일간으로 여린 나무입니다. 뜨거운 계절에 태어나 갈증을 느껴 물을 찾아보니 연지 축토 안에 계수가 있지만 턱없이 부족하기만 합니다. 재성인 뜨거운 흙기운에게 당하는 형국입니다. 주식, 사업, 상업, 부동산 투자 등이 매우 불길해 보입니다. 사주가 너무 약한 재다신약 사주입니다. 재다신약 사람들을 보면 주변의 돈이 마치 본인의 돈이 될 것 같아 덤벼들다가 패가망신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을목 여린나무로 뜨거운 불 위에 앉아 있습니다. 뿌리를 내려야 할 여린나무는 흙은 많지만 너무 메말라 쩍쩍 갈라지고 있어 턱없이 부족한 물을 빼앗아 가는 격으로 여린나무가 말라가고 있는 형국입니다. 재물로 고통을 당할 수 있으며 배우자 또한 불길합니다. 사주가 건조하여 건강도 불길합니다. 사주기초풀이 신약한 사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